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김치를 담아볼까 합니다. 김장 배추김치식으로 담아볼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여기 양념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네, 김치 속을 미리 만들었습니다. 만들기 위해서 찹쌀풀을 써서 마늘, 양파, 새우젓, 멸치액젓, 배즙, 매실청, 무채, 그리고 쪽파, 그리고 부추를 넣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섞겠습니다. 네, 먼저 고, 굵은 고춧가루 섞겠습니다. 예. 다음은 가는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이제 잘 섞어서 이제 배추 속을 만들겠습니다. 예. 예, 잘 섞었습니다. 이제 다라에 넣고 배추를 담겠습니다. 네, 배추는 어제 세 포기 정도 사서 소금물에 절여서 열두 시간 정도 절인 다음에 한 세 시간 정도 물을 뺐습니다. 네, 이제 배추 속을 큰 다라에 담겠습니다. 이제 배추를 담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김치를 담그겠습니다. 예, 뿌리 쪽에 속을 많이 넣어주고요. 이파리 쪽은 그냥 조금 넣어주고 말겠습니다. 음, 속을 잘 넣어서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한쪽에 놓고요. 네, 이것도 잘 발라서 버무려서 다 놓겠습니다. 예, 이제 배추를 잘 버무렸습니다. 이제 김치통에 담겠습니다. 네, 김치통에 담을게요. 다음 것도 넣겠습니다. 네, 다 김치통에 넣는데요. 이제 끝으로 이렇게 좀 덮어주겠습니다. 네, 김치통에 다 담았습니다. 이제 익을 때 기다려야겠죠? 고맙습니다.